시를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인이 어떠한 생활을 하였고 시를 썼을 때 당시의 상황을 이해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시의 주인공 이옥봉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옥봉은 조선 중기 십육 세기 후반인 선조 때 옥천 군수를 지낸 이봉의 소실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어려서부터 부친에게 글과 시를 배웠으며 영특하여 그녀가 지은 시는 부친을 놀라게 하였다고 합니다. 이옥봉은 서녀의 신분이었기 때문에 정식 중매를 넣을 수 없었으며 학식과 인품이 곧은 사람인 조원의 소실로 들어가기를 희망합니다. 이에 부친 이봉은 친히 조원을 찾아가 딸을 소실로 받아줄 것을 청하였으나 거절을 당하자 조원의 장인인 판서대감 이준민을 찾아가 담판을 하고 비로소 받아들여졌다고 합니다. 이로 미루어 보아 이옥봉이 조원을 흠모했던 것은 사실이나 조원은 연상의 여인 이옥봉을 사랑하지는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조원의 첩으로 들어간 옥봉은 이후 처지가 비슷한 다른 소실들과 서신으로 교류를 나누었습니다. 또 이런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조선 인조 때의 일입니다. 승지 조희일이 명나라의 사신으로 갔다가 그곳 원로 대신들과 인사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조원을 아느냐는 원로 대신의 물음에 조희일이 부친이라고 대답을 하니 중국의 원로 대신은 서가에서 이옥봉 시집이라고 쓰인 책 한 권을 꺼내 보였습니다. 조희일은 깜짝 놀랐습니다. 이옥봉은 아버지 조원의 소실로 생사를 모른 지 사십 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원로 대신이 들려준 이야기는 이러합니다. 사십 년 전쯤에 동해안에 괴이한 주검이 떠다녔다. 사람을 시켜서 건져보니 온몸에 종이를 수백 겹을 감고 노끈으로 묶은 여자 시체였다. 노끈을 풀고 겹겹이 두른 종이를 벗겨내니 바깥쪽 종이는 백지였으나 안쪽의 종이에는 빽빽히 시가 적혀 있었고 해동 조선국 승지의 첩 이옥봉이라고 쓰여 있었다. 읽어본 즉 하나같이 빼어난 작품이라 자신이 거두어 책을 만들었다고 한다. 이 이야기는 아마도 후에 재미를 위해서 지어낸 이야기일 듯 합니다. 이옥봉은 임진전쟁 중에 돌아가시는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조원은 옥봉을 받아들이는 대신 앞으로는 절대로 시를 짓지 않겠다고 약속을 받아냅니다. 이옥봉은 여염의 여인이 시를 짓는다는 것은 지아비의 얼굴을 깎아내리는 일이라면서 글을 쓰지 않겠다고 굳게 다짐을 합니다. 자신에게 있어 시는 외로움과 허망함의 발로였으니 지아비를 얻었으니 시를 쓰지 않아도 좋다라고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집안의 산지기 아내가 찾아와 하소연을 합니다. 남편이 소도둑 누명을 쓰고 잡혀갔으니 조원에게 신분이 두터운 파주 목사에게 편지를 한 통 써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옥봉은 차마 남편에게 편지를 써달라고 하지 못하고 본인이 남편을 대신해서 시를 한 수 써서 보냈습니다. 산지기는 무사히 풀려났습니다. 시는 산지기의 부인이 벼를 짜는 직녀가 아니온데 신랑이 어찌 소를 끌고 가는 견우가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시를 받은 파주 목사는 크게 놀라며 산지기를 풀어주었고 조원을 방문하여 자네가 이렇게 시문에 능한 줄 알았으면 진작에 가깝게 지냈을 것이다 라며 시를 극찬했다고 합니다. 글을 쓰지 않겠다는 약속을 어긴 옥봉은 백배 사죄하였으나 조원은 옥봉을 끝내 집으로 돌려보내고 다시는 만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몽혼이라는 제목으로 잘 알려진 이 시는 조원에게 쫓겨난 후에 쓰여진 것입니다. 누군가 임과 헤어져 쓸쓸하게 지나고 있는 이옥봉에게 안부를 묻습니다. 근래의 안부를 묻자오니 어떠하십니까? 근래 안부는 여하요. 옥봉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한이 너무 많아 편하게 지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달빛이 내 방문의 창, 비단창에 도착을 하니 나의 한은 많습니다. 월도 사창 첩한다라. 그러나 그 한은 나를 내친 사랑하는 임에 대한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경솔한 행동에 대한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아마도 아마도 모든 것이 포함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겹겹이 쌓인 한을 풀기 위해 임의 집으로 찾아갑니다. 꿈속에서 말입니다. 만약 꿈속의 혼에게 행적이 있게 해주신다면 약사몽혼행 유적이면 그러나 차마 집 안으로 들어가지는 못하고 집 문 앞에서 서성댑니다. 아마도 먼 발치에서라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우연이라도 마주쳤으면 하는 마음에서 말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한두 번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됩니다. 집 앞에 있는 단단한 돌길이 반쯤은 모래가 될 정도로 말입니다. 문전성로 반성사라. 사랑하는 님을 보고 싶은 마음에 꿈속에서 얼마나 많이 걸었으면 돌길이 모래가 되었을까. 사랑하는 사람을 그리워하는 마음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원초적인 감성입니다. 편지를 쓰듯이 담담하게 써내려간 문체가 여성스러운 미사여구를 사용하지 않았어도 더 일상적이고 애달픈 느낌입니다. 어쩌면, 어쩌면 그녀의 남편 조원이 이옥봉을 내친 이유는 명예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조선시대에 자기의 이름을 빌려 남의 송사에 관여했다는 명분보다는 자기보다 시를 더 잘 쓰는 그녀의 재능에 열등감을 느껴 시를 못쓰게 했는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저만의 생각입니다. 옛 청와대 근처의 효자동 마을은 조원의 아들로부터 유래합니다. 임진왜란이 발발하여 도읍이 유린되고 조원의 본실처와 세 아들은 철원으로 피난을 떠나갔는데 왜적에게 쫓겨 잡힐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둘째 아들 희철이 제가 나서서 막을 테니 형님은 어머니를 모시고 여기를 떠나시오. 그리고는 왜적에 대적하다 칼에 맞아 죽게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큰아들 희정이 맨몸으로 왜적을 막아서며 싸우다 왜적의 칼에 맞아 죽고, 셋째 아들 희일이 그 어머니를 업고 달아나 무사히 목숨을 부지하였습니다. 전란 후 이러한 소식을 접한 선조는 쌍문의 정려를 이들 형제가 살던 마을에 세우게 하였습니다. 이곳이 바로 오늘의 효자동입니다. 이옥봉은 사랑하는 님은 떠나보냈지만 사랑하는 시로 세상에 살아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여 주신 구독자님들 사랑합니다.